안녕하세요. 고산자연인입니다. 아이고, 서리버섯. 깨끗해? 괜찮아. 세 마리. 아이고, 얜 조그마다. 바구니에 그냥 퐁당 바구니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도 달려봅니다. 오, 일용할 양식을. 어이구, 뭐 까먹고 가야겠다. 오, 여기도 예쁘게 딱 올라와 있네. 어우, 대봐라, 아주 그냥. 오, 깔끔합니다. 짠! 여기도 예쁜 애가. 자, 톡톡톡톡 톡톡. 깔끔하죠? 아이고, 조금해. 통과. 더 조금해. 너도 통과. 너는 괜찮아. 채취. 자. 깔끔하다. 아, 이게 너무 조그만데? 옆으로. 자, 통과. 아, 여기는 조그만 애들 뿐이 없네. 얘는 딸만해. 얘는 아이, 다 조그매. 다 싸그리 통과. 오, 크다. 여기도 한 마리. 얘는 뭐 통과. 얘는 좋아. 비행접시입니다.
아유, 조그만 거 같은데. 괜찮아. 응. 요거, 이만큼. 자, 여기도. 여기는 이렇게 개가 얇은 거는 크게 자라질 않더라고요. 요, 길잖아요. 그죠? 틀려. 여기. 여기 세 마리. 세 마리. 아우, 또 있어. 오, 계속 옆으로 쭉 있네. 오, 얘는 좀 컸다. 자, 퐁당. 퐁당. 오, 여기는 또 서리버섯이 한 무더기 있네. 오, 좋아. 자, 아주 땅, 땅이에요, 얘네들도. 오, 좋지요? 제가 봐도 좋은데. 요 쌍으로. 야, 이거 보세요. 보자. 요거는 요렇게 해서 양쪽에 끌어다가 살살, 이렇게 살살 덮어주면은 내년엔 또 나오겠지. 밑에, 밑에. 자, 또 있어. 아이고, 댕강했네. 모가지 댕강. 또 있어. 좋다, 너도. 오, 여기 가지버섯은 제대로인데? 밑에가 틀리지요. 아까 그거랑 굵잖아. 자, 이놈도 커. 뭐, 커도 깨끗합니다. 더 큰 거, 더 큰 거. 오, 손바닥보다 더 크네. 오, 깨끗해져. 저쪽으로 또 있어. 자, 톡톡톡. 밑에 또 있지요? 어우, 이야, 크다, 얘. 샥 나와. 깨지지 않게. 슉슉슉슉슉슉. 좋아. 오, 크다. 아유, 낙엽 이거 달라붙어갖고 손질하기 진짜. 여기 또 있어. 오, 얘는 좀 깔끔한데? 얘부터. 자, 깔끔하네.
어우, good. 어, 좋아. 니네들 어떻게 나온 거냐? 어? 아이고, 문이 좀 열려 있었구나. 니네 등치가 커갖고 못 나왔구나. 어? 등치가 커서 못 나왔어. 기러기 너도 등치가 큰가 보다, 잉? 아, 모이 먹어. 자, 예쁘게. 오우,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해? 너네 왜 이렇게 단단하니? 이야, 아주 진짜 먹기 진짜 딱 좋네. 가시 피지도 거의 피지도 않고, 잉? 말렸죠? 그래, 고맙다. 내년에 또 부탁해요. <laughs> 뭐야? 아이고, 여기는 너무 조그매. 저쪽은 좀 크다. 얘는 딱 좋아. 톡톡톡톡. 딱 좋지요? 또 어딨냐? 아, 지금 이 덤불 속에 엄청납니다. 칡덤불 속에 뭐야, 서리버섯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났어요. 제가 멀리서 봤는데 저 희끗희끗하지요? 저쪽으로도 저쪽 저 잘 안 보여. 근데 이쪽은 희끗하네. 그죠? 저 위로도 엄청 많어. 이거를 어떻게 뚫고 들어가냐. 일단 봤으니 가봐야지요. 자, 조금 들어왔습니다. 요, 저, 요. 오, 저쪽으로 쭉 있네. 여기도 있고 이쪽으로도. 야, 저거 메인 하나. 이거 사진 한번. 자, 야, 깔끔해. 꾸역꾸역 들어왔습니다. 꾸역꾸역. 야, 이야, 하나 더. 여기 잘 눌러줘야 되겠다. 오, 여기. 야, 보세요. 자, 짠. 다 이렇게 다 깨끗합니다. 아주 그냥. 자, 요 옆에도 저쪽, 요쪽으로도 있고, 저기도 한 뭉태기 있어. 아우, 카메라 대기도 힘든데. 이거는, 아우, 왼손을 뻗쳐서. 우와, 진짜 깔끔하다. 다시 이렇게 싹 놔줘야지. 자, 그죠? 와, 깨끗하다 진짜. 더 깨끗해 쟤네. 쟤네 더 깨끗해. 목욕 재배하고 있었냐 니네? 어휴 참.
자, 여기서 또, 아유, 지금 어떻게 앉아야 될지 모르겠네. 위에가 이렇게 보이나? <laughs> 다 막혔습니다, 지금. <laughs> 이렇게. 와, 지금, 아. 자, 카메라 들여대야지. 요거는 한 번에 똑딱 해볼까? 아우. 자, 뚝뚝뚝뚝뚝뚝뚝뚝뚝. 야, 좋다. 살짝 덮어주고. 아우, 카메라 제대로 되질 못하겠네. 여기 나오는 거 봐. 조금만. 자, 일로 들어가자. 아우, 손이 짧어. 일로 와. 아, 네, 다 떨어. 카메라 막 흔들리고 난리 났습니다. 아주 쟤네. 아, 저기까지 팔이 갈까? 어휴, 갔어. 역시 사람은 길고 봐야 돼요, 그죠? 예, 일단 <laughs> 길고 봐야 돼. 야, 막 깨끗한 거 이렇게 막 부셔졌네. 에이. 이제 이쪽은 끝났으니까 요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뚫고 가보겠습니다. 대충 치웠습니다. 아, 깔끔 깨끗하니까 저도 깨끗하게 싸야죠, 그죠? 깨끗하게. 뒤집어. 야, 여기 이렇게 <laughs> 많이 있냐? <laughs> 이야, 참. 하여튼 싹싹이 뒤지니까는 안 나올 때서도 나오네, 막. 막 티 나옵니다, 아주 그냥. 아, 저기 어떻게 들어가냐? 아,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저 있는데. 아, 저쪽은 내일 채취해야 되겠어. 뭐야. 요거 쪽가위라도 가져와서 일단 최대한으로 딸 수 있는 데만 따야지 뭐 어떻게, 그지요? 여기도 간신히 들어왔는데 저기를 어떻게 뚫고 들어가? 어이구, 못해. 아우, 그냥 막 나무가 얼마나 걸리는지.
그런데 상태는 뭐 진짜 어우, very good입니다. 아주 very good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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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위에 걸리고 막 난리 났어. 자. 어우, 저쪽도 있어요. 저 보이죠? 저기하고 이쪽으로 저 이렇게 저쪽까지. 이거는 뚫지 못해. 너무 촘촘해. 그물이요, 그물. 아, 이만큼. 야. 자, 일단 철수. 이거 빠져나가는 것도 힘들겠다. 아, 여기 일로 들어갔다 나온 거야, 일로. 와, 덤불이야, 덤불. 제가 들어간 곳이 이쪽입니다. 저기 희끗한 거 보이지요, 저기. 이놈들. 저놈들도 따야 되는데 너무 촘촘해서 못 땄어. 내일 쪼까이 가져와서 다 <laughs> 따가겠습니다. 오늘 반바구니 채웠습니다. 예. 한 건 했어, 그래도. 아, 그죠? 아, 오늘 또 일찍 또 가봐야 돼요. 가서 할 일이 많네. 그럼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많이 땄네.